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아프리카 방송은 이제 거의 한 2주 만에 하는 마담이라고 합니다. 저한테 의문의 메일이 하나 날라왔어요. 이거 보셨죠 전부 다? 안녕하세요 마다님, 저는 마다님의 영상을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챙겨보는 애청자인데 자기가 좋아하는 남자가 있대요. 근데 그 남자가 18살이고 자기가 17살이래. 그래서 제 말투가 너무 여자 같아서 제 말투를 빌려서 고백을 하겠다라는 개소리를 메일로 적어보냈네요. 이 여성분께서. 그래서 유튜브 애청자라서 그런가 아프리카에 안 왔네. 일단은 그래서 카톡을 제가 이제 이렇게 해놨거든요. 보니까 잡초 선배라고 저장을 해놔서 잡초 선배. 불과 2시간, 1시간 56분 전까지 대화를 하고 있었네요. 치킨을 먹었다고. 이분이. 잡초 선배. 왜 잡초 선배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이거 프사는 본인이 아니고 이거 다른 가수 사진인데. 이거 여러분들이 솔직히 좀 도와주셔야 됩니다. 제가, 나 고백 받아본 적은 있어도 해본 적은 없는데. 와, 이지랄. 선배! 미친, 조졌다. 씨발. 씨발. 오! 아! 아! 어! 헐, 뭐하고 계십니까, 선배님? 나 지금 그냥 뭐 하고 있지. 혹시 지금 카톡 해도 되나요? 공손하게 일단 선배한테 먼저 물어보자. 나 그냥 지금 뭐 하고 있지. 말투가 원래 이런가? 서울 사람들이 원래 이래요. 대구 남자는 되게 네. 뭘 잠시만 기다. 숙녀를 기다리게 하는 남자네. 살짝 기분 나빠.
네, 근데 카톡 배경사진 되게 잘 해놨죠? 되게 이쁘죠? 아, 이거 고백을 어떻게 해야 되나? 오빠, 사귀어요! 이거 이상하잖아. 아니, 미친, 뭘, 내, 왜 기다리래? 딱밤 콩 때리고 싶은 말투. 아, 그니까. Pick me, pick me, pick me up. 아, 내 이름 뭐지? 내 이름 뭐냐? 아, 진짜 미치겠다, 진짜. 아, 진짜 보내지면은 나 진짜 얼마나 더 기다려야 되는 겁니까? 자, 일단 조금 살살 일단 물을 좀 탑시다. 근데 일십은 좀 그런데. 오, 야, 계속 보고 있는데. 아, 혹시 막 방해한 거 아니죠? 자, 아, 야, 마다마. 아, 렌쳇. 그동안 모든 카톡, 모든 앙톡에서 만났던 남자들아, 나에게 길을 실어줘. 아, 네. 오빠 저녁 드셨어요? 아, 선배, 선배, 선배. 오, 큰일 날 뻔했어. 선배라니. 야, 미친 말투 개띠까워. 너는 먹었어? 아, 저 치킨 먹었다니깐요. 다고 했잖아. 치킨 먹었다고 했지. 아, 차이머네, 이 새끼. 이거 정신분열증이네. 화났나? 왜 씨발년이. <laughs> 장난. 아야, 야, 못하겠다. 나 못하겠다.
아, 근데 뭐 4개월 동안 계속 말투가 했다면 뭐 친할 만도 하겠죠. 근데 좀 띠껍네, 이 새끼가. 이 잡초 선배라고 불리는 이유가 있네. 아니야. 아니 말고! 아니 말고, 이씨, 확, 씨. 좋아. 근데 말투 괜찮죠? 귀엽죠? 근데 선배, 원래 띠꺼울 수 있지, 그치? 아, 뭐 좋아하는 여자 연예인이나 없어요? 여기서 이제 이상형을 조금 알아보자. 네네. 여자 연. 야, 근데 칼답을 해주는 거야, 이거 봐. 야, 솔직히 이렇게 칼답을 해주는 게 진짜 어느 정도 관심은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나는 생각할래, 얘들아. 한효주 이쁘지, 한효주. 한효주가 어떤 스타일이고 보자. 뭐, 한효주, 야, 한효주가 뭐 이쁘나, 어? 야, 그 우리 의뢰인도 한효주만큼 이쁠 거야, 어? 한효주 뭐 이쁘다고 얼마나 이쁘나, 한효주 보자, 어? 한효주, 어? 한효주, 어? 와, 진짜 이쁘네. 아, 아. 정순, 야, 씨야, 빨리, 빨리, 빨리 뭐 던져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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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 던져봐, 빨리, 빨리, 빨리. 그냥 선배는 어떤 스타일 좋아하시나 궁금해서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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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떻게 이어갈까, 이제? 어떻게 이어갈까? 나 진짜 모르겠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나랑 사귈래? 지랄, 염병, 개똥구멍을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 마시고요. 제발. 나 진지해. 진짜 지금 되게 카톡 배경화면처럼 지금 우주에서 둥둥 떠다니는 기분입니다. 아, 그래. 뭘 그래. 냉탕에 상어 이 새끼야. 말투가 원래 띠껍다고 난 생각할게. 일단 이 사진, 아, 진짜 내 근처에 큰 액자 하나 있었으면은 왜 이렇게 이상한 거 물어봐. 아, 예? 아, 그냥 왠지 밤이라서 외로 밤이라서 좀 이상한 대화를 하고 싶어지네요. 선배, 근데 내일 뭐 하세요? 선배 한효주가 되고 싶어요. 크으, 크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하면서 때릴걸? 아, 내가 혼자 말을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은데. 그래, 그럴 수 있지. 그래, 그렇겠지. 그럼 되지. 아님, 선배 내일 뭐 하세요? 아니라고? 망했다고? 아씨, 야, 내가 랜덤 채팅을 너무 많이 해서 그래. 아, 잠만. 아, 미안하다. 미안합니다, 의뢰인. 선배, 제 이름 한 번만 불러주세요 하면 이상하겠지.
네, 아직 계획 없어. 선배 집에 놀러가도 되나요? <laughs> 난 썩었어. 아, 요즘 너무 덥잖아. 야, 마지막에 찍찍인데? 아, 마지막에 찍찍인데? 서울은 이만큼 더운데. 아, 나, 서울 덥나? 서울 마담, 아, 서울 마담이란다. 서울 많이 덥죠? 아, 밖에서 만나기 싫단 소리? 서울 내일 35도야? 아, 오케이. 밖에 나가자고 하면 화낼 거예요? 화낼 겁니까? 저한테. 아, 나 욕 존나 먹겠다. 조졌다. 오! 오! 한, 오전에 11시쯤에 어때요? 좋다, 좋다, 좋다. 야, 야, 좋다, 좋다, 좋다. 흐름 좋다. 흐름 좋다. 흐름 좋다. 마치 후룸 라이드 타는 것처럼 흐름 좋다. 맞네, 뭐 하지? 뭐 할까? 뭐 하지? 당사자 몰래 약속 잡네. 아, 몰라. 알아서 하라 그래. 영화, 요즘 영화 많이 나왔던데. 영화, 영화 보시고 싶은 거 있어요? 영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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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화. 요즘 영화 많이 나왔잖아. 부산행, 인천 상륙작전, 뭐 수어사이드 스쿼드, 더키공주, 뭐 제이슨 본 영화? 네. 마이 펫. 그래, 그것도 나오고 막. 아가씨. 뭐 영화 봤어? 영화 뭐 봤어? 뭐 봤어? 뭐 봤지? 아, 야, 뭐 봤는데? 뭐 영화 뭐 봤는데? 뭐야, 뭐 본 거야? 뭐 영화 뭐 봤어? 뭐 봤지? 와, 씨, 지금 영화 선택지가 너무 많아가지고. 5개 중에 한 개, 야, 영화 뭐 본 거야, 미친. 뭐 봤어? 뭐야? 뭐야? 그럼, 카페. 카페 어때? 아니, 뭐야, 뭐 영화 뭐 봤는데? 이씨, 비디오 봐. 네. 선배가 사주세요. 이거 뭐 개김치다, 이거는. 와, 씨.
카페 갔다가 뭐 할 거야? 모텔 가자, 씨발. PC방. 아니면 우리, 오! 야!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얘들아, 리드한다, 리드한다. 와, 씨. 이럴 수가. 오! 오! 야스! 오, 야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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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더워서 집에 있고 싶다고 하지 않으셨나? 왜 갑자기 나랑 뭐 점심 밥 먹고 카페 갔다가 놀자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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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좋아서 그러는 거 맞죠? 그래, 그럼. 네? 12시쯤에 만날까? 네. 아, 야, 이거 대화 끝날 것 같다. 대화 끝날 것 같다. 대화 끝날 것 같단 말이야. 안 돼, 안 돼. 대화 끝날 것 같아. 이거 빨리 계속 이어가야 돼. 아, 안 돼. 네, 좋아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끝나. 안 돼. 끝난단 말이야. 일단 네. 일단. 아, 근데 선배, 저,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요. 아, 고백해? 해? 하라고? 밥 뭐 드실래요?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하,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지금 아니야, 지금 아니야. 뭐 먹고 싶은데, 야! 조졌다. 조졌다, 조졌다. 저, 스파게티 먹고 싶어요. 고백 너무 이른데, 지금? 아, 근데 4개월 동안 지금 이미 뭐, 이렇게 대화를 했었대잖아. 갑자기 고백해도 이상하지 않겠나? 선배 먹고 싶어요. 아, 뭐 괜찮은. 그럼 봉골레 갈까? 봉골레, 봉골레, <laughs> 봉골레가 서울에도 있어? 봉골레 좋다. 봉, 봉골레, 이씨. 봉, 어, 네, 좋아요. 네? 네네. 봉골레. <laughs> 서울에도 봉골레가 있. 그래. 아! 아, 끝나잖아. 음.
그럼 잠시만. 선배, 선배. 아, 야, 저, 아, 선배. 아, 씨, 어떡해. 아, 헐. 끝났나? 설마. 설마, 설마. <laughs> 끝말잇기 좋다. 야, 끝말잇기로 가자. 선배, 선배! 지금? 지금? 하자. 사실요.